꽃이 피고 나무도 푸르고 드디어 단독주택의 계절이 왔습니다. 그래서 찾은 집은 완벽한 단지와 조경을 갖춘 곳인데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분을 모시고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더좋은집 최민석 부장입니다. 오늘은 하우스로그 김민기 피디님을 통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어, 굉장히 영광이고요. 오늘 촬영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베스트타운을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기는 총 백여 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고급주택 단지입니다. A타입, B타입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개월 정도 됐는데 모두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그래서 오늘은 B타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가 워낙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집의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따로 홍보관에 단지 배치도가 있어서 그 배치도를 보면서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홍보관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베스트힐의 가장 큰 특징은 단지의 배치에 있습니다. 남향으로 뻗은 경사면에 위치해서 모든 세대의 조망과 채광이 우수합니다. 베스트힐은 삼 년에 걸쳐 분양 및 입주를 계획 중인데요. 일 차 이십일 년, 이 차 이십이 년, 삼 차 이십삼 년. 일 차 서른다섯 세대 중 A타입은 완료됐고 이제 B타입 일곱 세대만 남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B타입은 대지 면적이 약 팔십에서 백 평에 실내 면적이 팔십 평으로 넉넉한 평수입니다. 멀티룸과 다락방을 포함해서 방이 총 다섯 개로 재택근무나 취미 부자처럼 공간을 분리해서 사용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며 분양가격은 십일억대에서 십삼억대로 필지의 크기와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럼 다시 현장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베스트힐 B타입은 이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 계층을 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건축이 되었고요. 이 건물 앞쪽에도 이렇게 여분 대지 공간을 이용했는데 이렇게 자작나무까지 심어주어서 단지 내 예쁜 전경까지 잘 꾸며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벙커 주차장 공간입니다. 벙커 주차장은 차량 두 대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폭으로 아주 잘 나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위에는 오버헤드 셔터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무진동으로 해서 굉장히 조용한 셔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뒤쪽 편에는 창고가 따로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창고 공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좀 좁아 보이잖아요. 준공 후에는 확장이 가능합니다. 한 여덟 평에서 열 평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창고 공간이에요. 그래서 캠핑용품이라든지 세차용품, 뭐 무거운 짐들도 충분히 보관할 만한 크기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벽면은 모두 벽체 배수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조금 떠 있기 때문에 어, 결로 예방이 아주 효과적이고요. 외관으로 봤을 때도 좀 더 깔끔하면서도 예쁜 모습이 잘 나와 있는 주차장 공간이고, 이 뒤쪽에도 보이시나요? 여기는 따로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세차하기에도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차 공간 모두 확인했고요. 주차 후에는 세대로 들어갈 수 있는 별도 출입구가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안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제 오른쪽 편으로는 이제 메인 현관문과 왼쪽에는 어느 정도 여유분 공간이 아주 넓게 있습니다. 자, 이 여유 공간은 자전거나 유모차 보관하기에도 아주 좋겠고요. 이렇게 선반을 짜서 물품 보관도 가능한 공간이겠습니다. 자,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코렐도어 제품을 사용했는데 방화문이라 그런지 상당히 두껍고요. 이렇게 올리게 되면 압착식으로 되어 있어서 기밀성도 아주 좋은 현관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와, 이렇게 손을 뻗어도 닿지 않을 만큼 굉장히 넓은 폭 가지고 있는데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행잉 타입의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키높이 신발 수납장은 총 다섯 칸으로 되어 있고, 이 가운데 쪽으로는 뭐 디퓨저나 자주 쓰는 물품들 올려놓기에 좋게끔 선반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스틸 프레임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열고 한번 내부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바로 지층 공간입니다. 오른쪽 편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공간은 지층 멀티룸입니다. 지금은 조금 좁아 보이지만 앞서 창고처럼 확장이 될 수 있는 충분한 여지를 갖고 있는 방인데요. 확장을 하게 된다면 약 다섯 평 정도의 멀티룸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쉬운 점이 한 가지 딱 있습니다. 바닥에는 지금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위쪽에 냉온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침실이라기는 좀 힘들고요. 뭐 사무실 겸용으로 사용해 주시면 너무 좋을 공간일 것 같아요.
그리고 지층이다 보니 결로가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 결로를 보완하기 위해서 모든 벽은 편백나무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준 상태입니다. 굉장히 은은한 향도 나면서 기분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왼쪽 편과 이 가운데 쪽으로 픽스창과 환기창을 내주었습니다. 지층이다 보니 답답함을 좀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것을 확실하게 보완을 할 수 있는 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층 멀티룸 확인했고요. 올라가기 전에 이 계단 옆쪽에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뭐 수납장을 짜셔도 되고요. 갖가지 생활용품을 놓을 수 있는 작은 창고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상 일 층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계단 같은 경우에는 폭도 굉장히 완만하면서 넓이도 아주 좋네요. 어린아이나 어르신 분들도 충분히 이동하기 편리한 곳입니다. 자, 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일 층 구조는 거실과 주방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먼저 주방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서 있는 곳이 다이닝 공간입니다. 지금은 육 인용 식탁이 나와져 있는데요. 팔 인용까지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위에는 예쁜 식탁 등, 그리고 식사를 하면서 개방감도 느낄 수 있게끔 옆쪽에는 우리 집 잔디마당이 보이는 픽스창으로 마감을 해 주었고요. 여기는 전세대 남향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까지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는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집 뒤쪽으로 주방이 있는데요. 이 집은 주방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요즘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십일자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동선도 아주 편리하고요. 그리고 이 옆에 대형 아일랜드 조리대가 있는데 이렇게 다이닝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지만 아침에는 간단하게 요리하면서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바 의자를 놓고 식탁 겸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겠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자재도 아주 좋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이 상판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아에서 수입해온 세라믹 상판입니다. 보통은 이음새가 있는데 여기는 이음새 없이 원판으로 제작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럽고 내구성도 아주 뛰어나고요. 그리고 위에 후드, 어, 전 처음 봤어요. 이렇게 넓은 후드는 처음 봤습니다. 이태리 제품의 팔맥 후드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엘지 디오스 삼 구 쿡탑. 여기는 뭐 가볍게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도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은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뭐 여기가 메인 싱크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보조 싱크볼, 메인 싱크볼 모두 네덜란드산의 레지녹스 제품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염도 되지 않고요. 기스도 잘 나지 않아서 오래 쓸 수 있는 장점까지 가진 마감 자재라고 보실 수가 있고, 기본적인 엘지 디오스 강파 오븐, 그리고 아래에는 엘지 식기세척기, 그리고 여기는 삼성 양문형 냉장고까지 모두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색상 같은 경우에도 모두 변경이 가능해요. 그래서 원하는 스타일대로 자신만의 주방 공간으로 만들 수가 있는 장점을 가진 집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모든 주방 브랜드는 리바트 프리미엄 리첸들 제품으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주방 옆으로 추가적인 수납 공간도 아주 잘 나와 있는데요. 기본적인 뭐 진열장이나 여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딩식으로 되어 있는데 안에는 팬트리 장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한번 와주시겠어요? 안쪽에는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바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자, 제 왼쪽 편으로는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용으로 기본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는 옵션이 굉장히 알찹니다. 뭐 전에 보여드렸던 주방 공간도 모두 풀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뭐 티비 빼고는 모두 다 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오른쪽 편에는 기본적인 가스레인지, 그리고 위에는 후드까지 마감이 되어 있어서 보조 주방으로 아주 탁월한 공간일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끝이 아니에요. 자, 여기는 수납장으로 보이겠지만 이렇게 김치냉장고가 빌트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거실 같은 경우에는 주방보다는 조금 작은 면적이라고 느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오픈형 공간으로 된 소파홀 쪽은 사 인용 소파까지는 배치가 가능하겠고요. 티비도 지금 보시면 대형 티비입니다. 이렇게 벽걸이형이나 아니면 선반을 놓고 티비를 배치해 주셔도 아주 알맞을 것 같고요. 아트월이 굉장히 눈에 띄는데요. 모두 대리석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레이 톤이나 화이트 톤 두 가지 색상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광폭으로 되어 있는 타일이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한 이미지까지 주는 거실의 아트 월 공간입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모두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는데 일반 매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끼움 시공을 통해서 했기 때문에 더욱더 깔끔한 느낌이 아주 잘 들고요. 천장에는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창호를 제가 설명을 못 드렸네요. 주방과 마찬가지로 아주 넓은 전창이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전체적인 창호는 엘지 지인 로이유리 삼 중 시스템 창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단열과 기밀성에 아주 좋은 창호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거실 앞에는 이렇게 넓은 잔디 정원을 이용할 수 있게끔 동선이 짜여져 있는데요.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잔디 정원 공간으로 나와봤는데요. 화단이 정말 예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어, 다른 분양하는 곳은 보통 이렇게 화단이 예쁘게 꾸며져 있지가 않은데요. 여기는 이렇게 예쁜 화단, 뭐 잔디 정원, 그리고 데크까지 자신이 원하는 비율로 맞춰서 시공을 해 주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보통 전원주택은 외부 계단을 통해서 잔디 마당을 이용하는데 여기는 거실과 주방에서만 이용이 가능한 동선으로 잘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지는 모두 남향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앞에 숲세권 view 보이시나요? 가슴이 뻥 뚫리는 확 트인 전망을 갖추고 있고요. 지금은 해가 좀 지고 있는 상태라서 약간 어두운 느낌이 있는데 보통 때는 안쪽까지 해가 아주 잘 들어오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크 공간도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놨어요. 모두 합성 데크로 마감을 했고요. 그 위에 테이블 놓고 가족들끼리 바베큐 하는 공간으로도 아주 탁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원에는 이렇게 두 그루 정도의 조경수를 심어 드릴 예정인데요. 좀 큰 것과 작은 것을 해서 조화롭게 심어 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이 주택은 조경 디자이너분이 따로 계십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의 조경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니까요. 그것도 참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어닝도 두 곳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가운데 쪽으로 수도까지 있기 때문에 정원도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건물 외벽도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러운데요. 이집트산 limestone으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 곳곳에 등도 있기 때문에 밤에도 아주 무드 있게 연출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정원도 관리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잔디 정원 공간까지 모두 확인이 됐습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가서 다른 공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가운데 다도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모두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테이블을 놓고 뭐 피씨를 가지고 업무를 보셔도 되고, 뭐 책이나 차 한잔하기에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또 욕실이 있어요. 일반 게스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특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건식 세면대가 밖으로 빠져나와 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손을 씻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용변은 이 안쪽에 보시면 일체형 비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층 공간 모두 확인했고요. 다음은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인데 이 계단 디자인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하지만 이 디자인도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올라오자마자 왼편에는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확실히 마스터룸답게 넓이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뭐 퀸 사이즈 배치에도 여분 공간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한쪽으로는 티비 배치할 수 있게끔 콘센트와 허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는 남향으로 배치된 아주 확 트인 view, 이 안방에서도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개방감까지 아주 훌륭하고요. 똑같이 모두 엘지 시스템 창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이 침실 공간뿐만 아니라 옆쪽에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여유 공간, 그리고 드레스룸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는 시스템 장이 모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옷 수납은 여유롭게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뒤편으로 욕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 세면대, 거울 수납장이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안방 욕실답게 이렇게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기본적인 샤워기, 욕조를 통해서 반신욕이나 목욕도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어, 커요. 작은 창이 아니라서 환기까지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겠습니다. 자, 안방 공간 모두 확인했고요. 반대편에 위치한 두 번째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 가기 전에 이 중간 부분에도 이렇게 선반, 그리고 밑에 수납장까지 이용할 수 있게끔 잘 시공을 해 주었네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두 번째 방은 확실히 좀 작은 느낌이 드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싱글 침대, 옆에는 책상을 두고서 자녀들의 방으로 충분히 이용 가능한 공간이겠고, 층고도 아주 높으면서 거기에 이 큰 창까지 더해져서 개방감이 아주 뛰어난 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침실 공간 옆으로 해서 드레스룸도 따로 시공을 해 주었어요. 뭐 자녀들의 옷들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겠고요. 바닥을 보시면 안쪽에는 마루, 여기는 타일로 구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뭐 따로 환기창은 아니지만 피식창을 통해서 햇빛까지 아주 잘 받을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겠습니다. 자, 그리고 각 공간마다 이렇게 개별 난방을 할 수 있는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이 가운데 쪽에 위치한 공용 욕실로 한번 볼 텐데요. 자, 공용 욕실에는 이렇게 샤워 시설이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샤워 파티션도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지만 배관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깔끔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고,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모든 욕실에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로 마감을 해 주었네요. 다음은 세 번째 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세 번째 방도 침실로 이용 가능하겠지만 가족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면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서재 공간으로도 이용하기에 아주 적절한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벽면은 모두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벽지가 아닌 도장 마감을 하고 싶다 하시면 그것도 변경이 가능하겠습니다. 위엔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창 역시나 잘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층 공간 모두 확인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삼 층은 다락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락방답지 않게, 어, 층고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벽면 편백나무로 시공을 해서 은은한 나무향까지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은 바닥에 보일러까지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벽면에는 벽걸이 에어컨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뭐 어린 아이들이 있으면 이렇게 놀이공간으로도 이용이 가능하겠고, 그리고 이 층고 낮은 쪽으로는 모두 수납장을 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버리는 공간 없이 아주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는 다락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뿐만이 아니에요. 여기에도 조그만 발코니와 앞쪽에는 테라스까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조그만 발코니 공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이 앞에 있는 숲전망을 바라보면서 남성분들은 뭐 담배 한 대 피기에도 아주 좋은 공간일 것 같고요. 시야 가리지 않게끔 여기는 약간 스카이 블루톤의 강화유리로 마감을 다 해드린 상태입니다. 자, 여기는 좀 작은데요. 다른 테라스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오, 좋습니다. 자, 전 테라스와는 확연히 다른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주 넓습니다. 뭐 테이블 놓고 가족끼리 얘기 나누면서 뭐 이런 멋진 전망 확인하실 수 있고, 이렇게 썬베드나 이렇게 월풀 욕조도 놓고 사용한다면 아주 좋은 공간으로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전기와 수도시설 모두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주 활용도가 좋은 테라스 공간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어떠셨나요? 확실히 고급 주택답게 마감 자재라든지 단지도 너무 형성이 잘 되어 있는 곳이고요. 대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파트만큼의 편리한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을 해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모든 분들이 단독주택을 꿈꿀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더좋은집 최민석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